그럼 그 대전제는 의문의 여지가 없다는 걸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.
어떤?
그, 그 아까 외도는 사랑이라고 사람들이 믿고 있다는 거에 대한 전제가 무조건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사람이 뭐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여지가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오히려 그게 빨려 들어간다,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
딸려오거나 어차피 때 되면 너 나랑 사랑 안 할 거잖아.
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. 그게 그 만약에 아이들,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정이 없었을 때 그걸 좀 알고 이게 내재화가 되었어요.
그래서 인간관계 끊어버린다니까.
그러면 얘는 외상 트라우마가 안 생길 수가 있겠네요.
네. 그래서 아이들은, 아이들은 엄마 아빠로 인해 가지고 막 트라우마를 갖고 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개념 자체가 외도는 사랑이다라는 개념을 갖고 가요. 그래서 그 학교 다니면서도 얘랑 얘랑 친해. 그러면 걔 거 막 뺏고 뭐하고 하는 게 지금 비일비재 많잖아요. 누군가는 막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왜? 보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 방송에도 그 얘기를 하고 있고. 그래서 열네 살짜리가 제 남자친구가 바람났어요. 열네 살짜리, 열다섯 살, 열 몇 살짜리가 남자친구 바람난 것 때문에 지금 자살하네 마네 손목 긋고 있고 막 이런 일들이 왜 생기는 것 같아요? 외도가 사랑이었기 때문에. 바람은 사랑, 막 그런, 그런 얘기. 그들의 눈에서는 지금 방송 나오는 게 자기 현실이에요, 지금요. 지금 뭘 가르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. 우리 뭐 부모님은 안 그런가 뭐. 겉으로는 아무 일 없대. 가끔 뭐 이렇게 뭐, 뭐, 뭐 먹으면서 애들한테, 애들도 있고 막 그러는데 불끈불끈 이상한 소리는 했었고 이러니까 애들이 다 보잖아요. 아, 보양식. 아, 보양식이 왜 필요해요? 성에 필요한 거잖아요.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, 뭐. 애들도 다 알아요, 이제는요. 그랬더니 와이프가 뭐라 그럽니까? 흑염소, 뭐, 보양식이다 그러면서 먹어라, 뭐, 오늘 밤에 하자. 이 얘기잖아요. 애들이 보면 그게 알아요. 모를 것 같지요? 슬픈 얘기예요. 슬픈 얘기. 옛날엔 몰랐거든요. 아, 엄마가 아빠 건강 챙겨주는구나 라고 생각했잖아요. 요즘은요, <laughs> 건강 챙겨주는 걸로 생각 안 해요. 아, 오늘 밤에 한판 하겠구나. 애들은 금방 한다니까, 초딩이만 돼도. 왜? 외도가 사랑이라고. 성은 사랑이라고 가르쳐줬기 때문에 그래, 애들한테. 참 슬픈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저도 웃기네요, 진짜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